자, 우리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혹시 여러분들은 작업대를 사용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네, 많을 겁니다. 하지만 이 과연 작업대가 겁나 커지면 어떨까요? 자, 지금 바로 보러 갑시다. Let's get it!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작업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진짜로 작동한다는데 바로 한번 보도록 합시다. Let's go! 이거 뭐야 이거? 아, 이분께서 만드셨네. 고생하셨습니다. 자, 일단은 바로 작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서 버튼을 누르면은 여기 상자로 오는데 귀찮으니까 저희는 그렇게 하지 맙시다. 일단은 다이아몬드 칼이 되는지 한번 봅시다. 이게 위에 보시다시피 일 점 이에서만 돼요, 이게. 자, 일단 이렇게 던지고 던지고 던지고. 자, 이렇게 하면은 과연 다이아몬드 칼이 될 것인가? 바로 한번 봅시다. Let's go! 눌러! 쓰리, 투, 원. 어? 뭐야 뭐야 뭐야. 쓰리, 투, 원. 그래, 나와야지. 얍! 아니, 뭔데 이거? <laughs> 뭐지? 아이, 아, 중국사이네. 제가 분명 영상에서 봤을 땐 됐었는데. 아, 다이아몬드 칼이 안 되는 건가? 너무, 그렇지. 다이아몬드 칼이 너무 좋기 때문에 안 되는 거야. 자, 이번에는 반블록. 반블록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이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반블록이 되겠죠? 돼야 된다, 이번에. 자, 쓰리, 투, 원. 터져라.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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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나와라! 아이씨, 뭐야 이거. <laughs> 어, 뭔데? 아, 되는 거 맞냐 이거? 그런가? 이거 이용하는 거 맞겠지? 일단 리셋 시키고 여기서 아이템을 넣어보자. 여러분들 이거 나무 이렇게 네 개 하면은 작업대 되잖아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하면은 해봅시다. 그래서 자, 하나, 둘, 셋, 넷. 자, 네 개. 이번엔 돼야 된다. <laughs> 안 그럼 내가 이 맵을 들고 온 이유가 없다. 하나, 둘, 셋, 넷. 자, 과연 작동할 것인가? 쓰리, 투, 원, 고! 렛츠 터져라. 얍! 얍! 아이, 버튼이 왜 나와? <laughs> 어?
버튼이 나오나 원래? 여러분들 원래 이거 나무 이렇게 네 개 하면은 버튼 나오나요? 하나, 둘, 셋, 넷. 아무것도 없구나. <laughs> 아무것도 없구나. 아니 근데 이렇게 하면 작업대 되지 않나? 이렇게 하면은? 아닌가? 여러분들 작업대 어떻게 만들죠? 제가 마인크래프트를 잘 알기 때문에 뭐지? 황금사과, 황금사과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일단 사과 하나, 사과 하나 한 다음에 금 몇 개지? 금 여덟 개인가? 여덟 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이번엔 돼야 된다. 열려. 자, 사과를 가운데다 놓고 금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과연 될 것인가? 이번엔 되라? 어? 안 되면은 나한테 맞는 거야? 과연? 과연, 과연, 과연? 어? 금블럭이 나오네? <laughs> 뭐지? 여러분들, 금괴 여덟 개와 금괴, 금블럭을 바꿔먹었습니다. 어, 개이득인가 이거? 어, 뭐지? 금을 하나 아꼈어요. 어, 그럼 다이아몬드 여덟 개로 되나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여덟 개로 이게 과연 되는지 한번 봅시다. 야, 초기화시켜 이거. 필요 없어. 아, 이걸로 되면 대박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과연 다이아몬드 하나를 아낄 수 있는지 한번 봅시다. 이게 바로 창조 경제입니다. 이게 바로. Let's go! 쓰리, 투, 원. 나와라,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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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얍! 야! 나와야지! 아, 안되네. 아깝네요. 다이아는 안되는 걸로. 버려, 버려, 버려. 아니, 그래도 뭐 하나는 돼야 될 거 아니냐? 너무하네. 그래, 빵을 만들어보자. 하나, 둘, 셋. 여러분들 빵은 만들 수 있겠죠? 먹고 살아야 되니까 빵을 만들 수 있겠지? 아, 여기다 놓으면 어떡해. 이렇게 딱 여기 안에다 넣어야 돼요. Let's get it!
나와라 얍! 나와라 얍! 아이, 아, 짜증나네. 하, 여러분들, 제가 본 영상은 다 구라였나 봅니다. 어? 또 나왔어? 게이드? 어? 자, 이렇게 바로 오늘은 세상에서 가장 큰 작업대를 보았는데 중국산이었습니다. 과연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은 되는지 직접 다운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자, 지금까지 필즈였습니다. 여러분 모두 빠빠이!
So.